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새만금 TV입니다. 자, 오늘도 여러분들 재테크에 대한 이야기 그리고 새만금에 대한 이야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좀 약간 이 재테크의 전환기인 것 같습니다. 이제 금리가 오를 만큼 오르고 많은 분들이 움츠렸던 부분들을 향후에 금리가 인하가 되지 않을까에 대한 기대 심리로 투자에 좀 더 적극적으로 해봐야 되는 게 아니냐, 이런 생각들을 좀 많이 좀 가지고 계신 것 같습니다. 또 그리고 그동안 금리 인상 여파로 인해서 자산 가치가 많이 하락이 되어 있는 부분들이 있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는 좀 바닥을 찍고 이제는 올라갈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라는 생각들에서 많은 분들이 가상화폐 쪽으로 좀 돈이 몰리고 있고 주식시장으로도 곧 자금이 몰릴 거다라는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자, 뿐만 아니라 저평가가 된 부동산 위주로 해서 또 돈이 몰릴 것이다 라고 하는 것들이 전문가들 입에서 이제 쏙쏙 나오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어떻게 보면 지금은 투자하기에 정말로 투자라고 하는 것은 재테크는 무릎에서 사서 어깨에 팔아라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 누구나 바닥은 모른다라는 거죠. 발바닥은 모르기 때문에 무릎쯤 언저리서부터는 매집에 들어간 이후에 향후 고점을 기대하면서 이제는 어깨에서 팔아라 라고 하는 이 전략에 맞춰서 투자를 해야 되는 시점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됩니다. 자, 긴 관점에서 큰 숲에서 본다라고 하면 지금은 무릎 정도는 충분히 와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자, 지금부터는 여러분들 누가 배팅을 할 수가 있냐, 누가 과감성 있느냐에 따라서 여러분들의 미래가 바뀌어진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새만금 또한 마찬가지로 문재인 정부 들어서 고공행진했고 그리고 끝까지 고공행진하려고 했었던 새만금이 최근 들어서 잼버리 파행으로 인해서 잠깐 멈추었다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그런데 최근에 국회에서 난리가 났습니다. 여러분들 국감이 끝난 이후에 예산국회에서 새만금 사업을 다시 복원을 시켜야 된다, SOC 관련 예산안을 복원을 시켜야 된다, 난리가 아닙니다. 이제 이런 부분들이 얘기가 나오면서 온통 지금 새만금에 집중되어 있다라고 하는 거, 사실은 대한민국에서 중심이 될 것 같은 느낌도 드는 이유가 여기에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만큼 국회의원들도 가장 많이 관심이 집중이 되어 있는 곳이 새만금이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최근 들어서 더더욱 이차전지 관련된 기업들이 몰려들어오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기업뿐만 아니라 특별히 중국계 기업들이 우리나라 새만금에 눈독을 들이고 있는데요.
아무래도 이 부분들에 있어서 어떤 이유가 있을까요? 왜 중국 기업들은 새만금에 눈독을 들이고 있는 걸까요? 여러분들 궁금하지 않으십니까? 자, 오늘은 그 부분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보고 새만금에 대한 미래 가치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시고 투자 가치가 있는지 여러분들 판단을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새만금에 둥지 트는 한국, 중국 그리고 이차전지 기업들 대체 왜 새만금에 둥지를 트는 것일까요? 사전에도 전에도 제가 많이 말씀을 좀 드린 부분이 있는데 또 다시 한번 복습 차원에서도 말씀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과 중국 이차전지 기업들이 전라북도 새만금에 둥지를 틀고 있다라고 하는데요. 새만금 국가산업단지는 지난 6월 달에 바로 투자진흥지구로 지정이 된 이후에 7월 달에 이어서 국가첨단 전략산업 이차전지 특화단지로 선정이 되었죠. 새로운 이차전지 산업의 성지로 떠오르고 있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6월에 투자진흥지구 그리고 이어서 7월에 이어지는 이차전지 관련된 특화단지 지정, 이로 인해서 세금 부분들 그리고 행정적인 부분들이 많이 자유로워졌죠. 이제 이런 부분 때문에 서로 지금 이차전지 기업들이 새만금에 유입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31일 새만금 개발청에 따르면 현 정부 들어서 새만금에 투자한 민간 기업의 투자 규모가 무려 7조 8천억 원이라고 하는데요. 사실 어마어마합니다. 최근에 바로 중국 기업 롬바이 그룹에서 1조 2천억까지 투자해서 합한 금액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 그리고 남은 기간 11월, 12월 중까지 해서 새만금 개발청에서 나온 자료에 의하면 10조 원 정도 목표로 하고 있다. 현재 그리고 물밑 작업에 진행 중에 있다라고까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중국 이차전지 기업 룸바이가 결정한 투자액이 포함됐고요. 롬바이 그룹은 3원계 양극재 분야 글로벌 기업이고 CATL, SK 온 등 글로벌 셀 제조사의 제품을 공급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기업 측 새만금 국가산단의 투자진흥지구 지정에 따른 세제 혜택과 광활한 부지, 전력 및 용폐수 관로 등 기업 지원 시설이 빠르게 구축되고 있는 상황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해서 투자를 결정한 것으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 부분 아닐까 싶습니다. 투자진흥지구 지정에 따른 세제 혜택 상당하죠. 뿐만 아니라 IRA법이라고 하는 부분들에 대응하기 위한 차원에서도 투자가 이루어졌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롬바이 코리아 외에도 국내 배터리 관련 기업들은 중국 기업과의 합작 형태로 새만금의 전구체 생산을 계획하고 있는데요. 현재까지 알려진 기업들만 해도 전구체 국산화를 선언한 LS그룹을 제외하면 LG화학, SK온, 에코프로 머티리얼즈 등이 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국내 기업에서는 LS그룹, 그리고 나머지 그룹에서는 대기업에서는 중국 기업과 합작으로 지금 새만금에 진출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새만금 개발청에 따르면 현재까지 새만금 3단에 입주했거나 입주 예정인 이차전지 관련된 기업들이 17곳이고, 성일 하이텍의 경우 지난 9월과 올해 8월 두 차례 걸쳐 투자를 결정해 17곳으로 집계되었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한-중 이차전지 기업들이 새만금으로 눈을 돌리는 배경에는요, 세제혜택 등 지원 정책, 바로 투자진흥지구 지정건이고, 그리고 인프라 성장성도 다양한 요인 외에도 가장 중요한 법, 바로 미국 인플레이션 감축법이라고 하는 IRA 대응용이라는 분석이 나오고 있는데요. 국내 기업들은 IRA 반사이익을 볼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고, IRA 세제 혜택을 받으려면 미국과 자유무역협정을 체결한 국가에서 핵심 광물을 일정 비율 확보해야 하기 때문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중국에서는 안 되죠. 근데 이차전지 관련된 산업이 엄청나게 폭발적으로 성장을 하고 있는데 중국에서 놓칠 이유가 없다라고 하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 바로 인접해 있는 우리나라 중에서 바로 새만금이 중국과 가장 인접해 있고, 그리고 토지를 확보하기에 너무 좋기 때문에 중국에서 우리나라 새만금에 눈독 들일 수밖에 없는 이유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정부는 최근 새만금 주요 SOC 사회 간접자본 예산을 무려 78%나 삭감하면서 이차전지 기업들에게 불똥이 될 수 있다는 우려가 나왔지만, 새만금 개발청에 따르면 관계자는 현재 기업 투자 유치 과정에서 이와 관련된 영향은 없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현재 들어오는 이차전지 관련된 기업들, 그리고 향후에 들어올 기업들은 최근에 잼버리 파행 이후에 SOC 예산 78% 이 감액 때문에 어떻습니까? 투자 결정을 보류하지 않을까라고 생각할 줄 모르겠지만 새만금 개발청에 의하면 별 상관이 없다, 이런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이차전지 관련된 기업들은 이런 SOC 부분도 중요한 부분이겠지만 투자진흥지구, 그리고 특화단지, 그리고 IRA법 때문에 더욱더 가속화가 되는 부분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여기에서 이번에 국감 이후에 그리고 예산 정기국회에서 다시 새만금 SOC 78% 감액단 예산안이 다시 복원이 된다라고 하면 과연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제2차 도약기가 새만금에는 찾아올 것이다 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물론 100% 복원이 안 된다 하더라도 큰 그림을, 빅피처를 그려나가고 있는 새만금은 대한민국의 미래임에는 틀림이 없다. 다시 한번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고, 이런 시점에서 약간 멈칫하고 있는 이 시점이야말로 정말로 좋은 물건을 확보할 수 있는 엄청난 절호의 기회가 됩니다. 여러분들 이 기회 놓치지 마시고 저희 새만금 TV에 투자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언제든지 편안하게 연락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